네, 안녕하십니까. 박우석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 집 주위에 있는 골프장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농민의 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한번 보고 오시죠. 예, 저 농민은 예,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겁니다. 저 농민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재무학에서는 이러한 상황, 예, 골프공이 날아와서 다칠 수도 있는 상황을 위험, 즉 리스크라고 부릅니다. 골프공 때문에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유리창이 깨질 수도 있고 차가 망가질 수도 있는 상황이죠. 이런 위험, 리스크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재무학에서는 이런 위험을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인 위험의 처리 방법입니다. 이 위험의 처리 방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위험의 보유, 두 번째, 위험의 이전, 세 번째, 위험의 축소, 네 번째, 위험의 회피. 예, 이 네 가지의 방법에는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조금 전 뉴스에 나온 농민의 상황을 비교해보면, 대입해보면은요. 첫 번째, 위험의 보유. 현재의 자산으로 이 위험을 감당할 수 있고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대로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위험의 이전. 골프공에 의해 다치거나 재물에 손괴가 있을 때 보장해주는 보험을 가입하는 겁니다. 다치거나 물건이 상했을 때 보상해주는 특약을 가입하면 됩니다. 세 번째, 위험의 축소. 다가올 위험의 크기와 빈도를 줄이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울타리를 친다든가 자동차에 차고지를 만든다든가 창문에 창살을 댄다든가 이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위험의 회피. 예, 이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는 거죠. 골프공이 날아오는 위험을 애초에 없애는 겁니다. 이 네 가지 방법으로 위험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느 것이든 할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돈으로 해결하는 위험의 보유, 위험의 이전을 선택하시든 노력으로 위험을 축소, 회피하시는 방법을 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우리 가정에, 개인의 일상에서도 이런 위험은 많이 있습니다.
또 위험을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치명적인 위험입니다. 두 번째는 중요한 위험, 세 번째는 일반적인 위험입니다. 치명적인 위험은 나와 우리 가족이 파산에 이를 수 있는 잠재된 위험을 말하는 것이고, 중요한 위험은 외부로부터 자본을 차입해서 해결 가능한 위험입니다. 일반적인 위험은 일상에 있는 흔한 그런 위험을 말하는 것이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일 것입니다. 그럼 치명적인 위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가장의 조기 사망입니다. 그리고 장수에 대한 리스크입니다. 가장의 조기 사망 시 그 가정은 어떻게 될까요? 준비 없는 노후 생활이 시작된다면, 갑자기 사고로 장애가 생긴다면, 또는 갑자기 지진, 화재로 집이 불타거나 무너진다면은 우리 주위에는 이런 위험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면 위험, 이런 위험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조금 전 설명드린 위험의 처리 방법 네 가지, 축소, 이전, 회피, 보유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이러한 위험을 무의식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생각하기 싫죠. 고민하기도 싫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 주위에 이런 위험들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현명하게 준비하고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위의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위험을 보유하면서 고민하지 마시고 위험을 처리를 하고 현명하게 마음 편하게 생활하시는 건 어떨까요? 예, 오늘은 위험의 처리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